조터나는 매일 같은 시간 하루에 한 번 한 캡슐을 장착하여 흡입하는 흡입기입니다. 사용 준비를 완료한 뒤 흡입구를 양손으로 똑바로 잡고 흡입기와 떨어진 곳에서 숨을 끝까지 내쉽니다. 약이 새어나가지 않게 흡입구를 입에 물고 머리를 똑바로 세운 뒤 5초 이상 숨을 천천히 들이쉽니다. 약물이 흡수될 수 있도록 5초 이상 숨을 참습니다. 코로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. 약이 남아있을 수 있으므로 한 번 더 흡입합니다. 5초 이상 숨을 천천히 들이쉽니다. 약물이 흡수될 수 있도록 5초 이상 숨을 참습니다. 코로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. 흡입구를 열어 캡슐을 제거합니다. 흡입구와 바깥 뚜껑을 닫아 보관합니다.